근데 농사, 전문 농사꾼이신데?
아니에요. 농사 진짜 얼마 안 돼.
근데 당근은 별로 잘 안 됐다.
이- 이제 크는 거요.
아, 크는 거예요? 오, 지금 찍고 있어요? 찍고 있어. 제가 이 유튜브 이렇게 하는 게 전국 각 지역에 이런저런 모양으로 사시는 분들 그 뭐 사는 모습 이렇게 찍고, 그래서 어제 올린 것도 사람 사는 세상 <laughs> 이야기 해가지고 그런 것 때문에 찍어요.
아니, 유튜브로 들어갔는데 제가 몇 군데 들어갔는데 사장, 사장님이 딱 그 유튜브 들어가서 말씀하시는 게 딱 뭐라고 진실성 있지 믿음이 가더라고요.
예, 크게. 그게 이제 크게 돈에 눈 벌게 가지고 달게 되면은 <laughs> 안 그런데 저는 뭐 크게 뭐 그렇게 돈에 뭐,
응. 네. 응. 그래서 믿음 믿음이 가서 아우 이 사장님한테 해야 되겠다 싶어서 이제 전화를 이제 드려본 거지. 아 다른 데는 뭐 어떠고 저떠고 하는데
야, 이 진짜 보통 아니시네.
응.
<laughs> 어떻게 이렇게 풀 한 포기 없이 관리를 하셔. 우리 밭에는 그냥 풀이 내 무릎까지 올라오는데.
오 년 됐어요, 오 년.
그 땅 하신 지가요?
아니 산지는 한 삼십오 년. 삼십오 년.
오, 삼십몇 년 전에요?
예.
갑부시네, 갑부. 이 한, 한 육칠백 평 돼요?
아니면 될까? 예?
육,
아니.
아닙니다. 못 드립니다.
오백 평?
아, 삼백 평
삼백, 삼백오십 평 정도.
아니, 이게 어떻게 삼백 평밖에 안 되지?
네?
이게 어떻게 삼백 평밖에 안 돼요?
생기를 자신 게 엄청 크게 보이는데,
저희 집이 이백이십 평인데 이거 뭐, 이거 반, 반에 반도 안 되는데? 반도 안 될 것 같은데?
이쪽에 나무 심어놓은 거 대추나무를 지금 보온 대추를 많이 심어놨거든요.
에,
그래서 저걸 드려야 되겠더라고요.
대추 아직 꽃 안,
아, 대추 내년부터 따는 거예요.
우리 집은 사과나무도 꽃이 안 피고,
안 폈어요?
<laughs> 원인을 모르겠어. 이, 지금 이, 이태째 그래. 벌써 작년도 그렇고. 아까 여기로 날라서 설치하려 했는데 여기로는 절대 못 들어옵니다. 여기.
어, 그래요?
음. 저기 백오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걸 여기로 못 들고 와요. 관리기도. 관리기 얼마 주셨어, 이거?
그거
한 사백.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 삼백팔십인가?
예.
오는 한 삼백팔십 정도. 여섯 통이요?
참깨 말리시는 거 여름에 참깨 같은 게 막 장마철하고 겹쳐가지고 엄청 곰팡이 쓸잖아요.
네. 어, 그래요.
그래서 여기다 그냥 볕단 세우듯이 꽉 이렇게 막 집어넣어서 이 구멍, 구멍마다 다 이게 나오잖아.
네네네. 네네네네.
그러니까 볕단 세워서 꽉 해서 일 층, 이 층으로 해서 그렇게 말리시는 분들도 있고, 그 뭐 참깨 고구마 따가지고 양파망 같은 데다 넣어가지고
네.
걸어.
채반을 갖다가 뜨면 이렇게 두 개 하나씩 채반을 이렇게 집어넣고 거기다 꽉 채워서 말리면 너무 좋죠.
네.
꽃감 같은 것도 이렇게 여기다가 그 무슨 빨래 건조대 봉 같은 거 스텐 봉 놓고 여기다 주렁주렁 이렇게 주렁주렁 달려서 꽉 들어가요.
아, 그럴까.
그러면 꽃감 엄청 많이 들어가죠.
이게 건조대 다, 뭐 다 이것저것 다 필요한 거네.
뭐 안 쓰는 용도가 없어. 별거 다 써.
그죠?
컨테이너에 이렇게 설치들을 많이 하십니다. 컨테이너에 놓으실 때는 저렇게 환풍 시설이 있어야 돼요. 환풍기가 있어야지 습기를 다 빨아내고, 이 창문을 열어놓으면은 비가 다 들이쳐 가지고 안 돼요. 환풍기만 있으면은 문 다 닫으셔도 뭐 습기 다 배출이 되니까.
뭐 설명 예.
반대는
그래서 사장님네는 빨리 말릴 필요 없어요.
지금 저 좋으니까.
그냥 그래서 외지간해서 요걸로만 하세요. 오십오 도 영영 칠십.
아, 이게 기본 설정이구나.
예, 요거.
그날은 우리 신랑이 왜 늦게 늦게 졌는지 알아요? 그날 손을 다쳐갖고 그냥 난리를 나서 병원 가느냐고.
아, 참 조치원 오니까 옛날 내가 학교, 학교 다니, 청주에서 학교 다닐 때 부산, 부산 아가씨 사귀어가지고 조치원역에서 참 눈물의 이별을 했다.
예. 그럼 지금 어떤 아가씨예요?
예? 지금 뭐 참 이별의, 이별의 조천역이다.
잘가, 잘가 살고 있는 건 몰라.
참 맨날 눈물로 헤어졌는데 헤어지기, 헤어지기 너무 해가지고 꼭 붙잡고 서로 그냥 <laughs> 진짜 사십 년 전 얘기네. 사십 년 전. 그렇죠. 이게 자생 양파 저런 거, 양파 같은 거 저기다 다 말리세요. 건조기로 썰어서.
야, 이게
그러면 엄청, 예, 예.
아주 과자같이 맛있더라고요.
아무튼 이상이 있거나 그럴 때 언제든 전화하세요,
여기, 여기,
네.
사모님.
여기 이 근처를 좀 찍어가지고 저기 뭐냐 유튜브에 올려요.
예.
그러면 여기 근처에 사람들이 많거든요. 여기 저, 이 드릴만한 사람들이, 동네 사람들이.
아직 안 산 사람들이 있으니까.
어.
근데 예.
연, 연서면요? 예, 아니, 연서, 연서면.
여기 쌍립, 쌍전리. 근데 왜 그러냐면은 아, 세상도 뭐 믿을 사람도
다시 한번 전합니다.
어.
없겠지만은 어떤 걸 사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사람들이 구매를 안 하고 있어요. 내 주위에서도요. 근데 저는 그냥 한번 유튜브에서 사장님 하도 말씀을 잘 하셔서 믿고 사장님이 딱 봤을 때 어, 이 사장님한테 그냥 하라고.
네.
여기 우리 주변에 이 살만한 사람들이 많거든요.
현명한 선택이십니다.
그래서 그냥 유튜브에 딱 들어가서 사장님 딱 보더라고요.
<laughs> 네.
어, 설명도 말씀하시고 어, 근데 이 사장님한테 해야 되겠다.
그렇게 유튜브에 보면 제가 그렇게 장사꾼처럼 막 못 팔아면 그러, 그러질 않아요.
예, 그러진 않아요.
그냥.
그래서 아, 사장님만 해야 되겠다 싶어서 이제 사장님한테 하는 거.
네. 갑시다, 빨리. 거기 기다리십니다. 갈게요, 사모님.
입금시켰어요?
건강하시고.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건강하세요. 손 빨리 나시, 낫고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안녕히 계세요.
조심히 올라가요. 네. 예.
예.
네, 고맙습니다.
네.
야, 이거 완전 뭐 별천지네, 별천지. 예? 어이구.
지난번에 막 송판 깔고 해서 올라가긴 올라가던데
예.
위험하니까. 이게 농업용 전기인데 이게.
여기 들어가 있지 않아요?
아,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긴. 아, 이거 멋있네. <laughs> 그래서 돌리기 게
거기다 기대.
딱 가운데 둘게요.
낫지 않을까.
어차피 뭐 안 쓰잖아요, 여기.
예, 예, 예. 쓸 일은 없는데. 어차피 또 필요하면 약간으로 이동하는 건 해도 되잖아요.
아, 오- 옮기셔도 돼요.
네.
설명 그거다 놔야지. 내가 다 유사 저기 시간 쓸까 봐. 이거를
오월, 유월 장미의 계절이네. 갈게요, 사장님.
안녕히 계세요.
건강하세요. 네. 와, 고개, 고개. 엄청 많이 올라왔네. 잘 먹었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커피 한 잔 주세요.
아, 그래요? 몇 분이십니까?
두, 두 명요. 두 명. 밀어도 되겠는데?
거기 한 위에다 넣고요.
그럼 요거 있으니까 다치니까 여기요.
여기요. 네. 이쪽으로 보게 하면 되겠네.
이렇게.
아니, 저쪽으로 봐.
세판
그거다.
고추 심은 거 보니까 완전 뭐 전문, 전문가신데 보니까.
이 땅 다 지금 심을 거예요.
여기 다 사장님 땅이에요?
네.
전기만 꽂아.
음, 저기 막 꽂아서 실수만 해주세요.
오랜만에 보네, 이게 제비집. 몇 년 만에 보냐, 제비집을.
제비요?
제비집을 몇 년 만에 보네, 이게 보니.
어디가 있어요? 아, 여기 있구나.
예.